형 왜요?
바로 가나?
바로 올라가죠.
바로 가나?
바로 가죠.
나 호미?
호미?
아, 그러니까 나 호미?
뭐야. 바로 가죠. 아, 완전 그 봄바람 휘날리는 <laughs> 흩날리는 벚꽃 잎에. <laughs> 노래 들을까요? <laughs> cadence가 아주 좋네요. 근데 되게 빨리 말린 것 같은데 앞에 못 따라가겠죠. 그거는 기어비의 문제예요. 지금 앞에 기어가 안쪽에 들어와 있는데 그러면은 고속 회전시켜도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는 스피드에 한계가 있거든요. 보통은 라이딩 할 때 기어는 바깥쪽에 놔두고 뒤에를 가볍게 해서 평상시에 주행하는 거예요.
지금 올라갈 때 그냥 이대로 올라가.
지금은 그렇게 올라가면 돼요. 그 기어는 오르막에서 쓰는 기어예요. 유정이 누나 어디 갔노? 먼저 올라가요. 유정이 누나 데리고 갈게요. 안 오네? 제가 한번 가볼게요. 유정이 누나 안 오지?
아, 왜? 아, 빨리 차 내려가겠다고 말이야. 가라고. 아, 나 이거 싫어.
<laughs> 아니, 너무 안 오길래.
나 이거 지금 페달링 하고 있는 거 맞나? 체인 빠지거나 이런 거 아니지?
돌아가고 있는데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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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싫어. 빨리 앞에 가, 니.
아, 뭐 내가 잡아먹을 듯이 그러네.
아, 난 네 영상 찍히기 싫다고.
어차피 지금 나랑 이렇게 달리면은 눈 안 찍혀요.
어, 그러니까. 그러니까 니가 빨리 올라가라고. 나 66이라서 천천히 못 올라간다.
저 지금 안장 높인 지 얼마 안 돼서 저도 좀 안장이 좀 불편해요.
야, 빨리 올라가라. 내가 이거 이 정도 늦게로 못 올라간다.
저 있네. 우리가 느린 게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 우리가 느린 게 아닌 것 같은데?
힘들다.
여기만 버티면 좀 쉴 수 있어요. 화이팅! 여기가 좀 높아요. 누나 화이팅! 아싸! 힘들죠? 화이팅! 아마 다리가 부들부들 할 거예요 지금. 그래도 집중력 잃지 말고 허리에 힘 빡 주고 앞에 보고
마음에 뭐야, 씨.
화이팅 화이팅! 대단하죠 저 누나들. <laughs> 원래 사이클이란 게 인간의 운동 능력의 한계를 시험해요. 딱 저 코너까지만 달리면 평지예요. 화이팅 화이팅! 저기 또 연습해서 내려오는 사람도 있네. 화이팅! 와! 와! 화이팅 화이팅! 누나 화이팅! 왜 평지에선 잘 따라가는 것 같은데 오르막에서 벌어질까? cleat의 유무의 차이도 있어요. 보통 신발로 달리면 그만큼 힘이 분산되거든요. 천천히 가도 정상에서 다 기다려요.
그래서 혹시 더 올라가야 돼요? 한참 남았죠?
이제 시작.
이제 시작이야.
한 500m 정도 내리막이 계속 지속될 거예요. 좀 쉬었다 가요, 쉬었다. 여기가 처음에는 이렇게 올라오기 힘들어요.
예.
방금 내려왔던 사람들 봤죠?
예.
그 사람들 다 여자들이거든요. 은재 누나하고 깨룽이 누나.
일단 몸무게부터 줄여야겠네요.
지금 몸무게 몇인데요?
지금 아마 78 정도 될 거예요.
많이 나가네.
예. 근데
자전거 많이 타면 살 쫙 빠져요. 저도 몸무게 70kg 넘었었지만 지금 60kg 초반이거든요.
매일매일 살고 있는데,
몸이 견딜 수 있을 만한 운동 강도로 하면 살이 안 빠지고
예.
이런 데를 다녀야 돼요. 몸에 어느 정도 부하가 걸릴 정도의 그 정도는 돼야 에너지 소비를 하지. <laughs>
맨날 평지만 타가지고 이런데 연습해야겠네요.
cleat을 뭐 지금 돈 여유가 안 되면 할 수 없지만 조금 뭐 가지고 있는 돈이 있다면 cleat 한 대 구입하셔서 충분하죠.
한 20만 원이면 될까요?
그러면 페달하고 신발까지 다 바꿀 수 있어요. 그러면
그러면 나중에 원바이크에서 하면 되겠네요.
Cleat은 처음에는 발을 빼기 힘들기 때문에 조금 불안감을 느낄 수 있지만 일단 익숙해지면은 지금보다 잘 달릴 수 있게 돼요. 확실히. 자, 이제 데이트하면 돼요. 나랑. <laughs> 나랑 데이트하면 돼요. 데이트.
최대한 따라가고 올라갈게요.
내리막에서는 뭐 브레이크를 너무 빠르면 브레이크를 잡아야 되지만 자기가 컨트롤이 가능한 스피드다 싶으면 어느 정도 가속을 좀 붙여놨다가 다시 오르막이 나타날 때 그 반동으로 올라가는 방법도 있어요.
예. 예. 예.
그것도 나름대로의 주행 컨트롤 능력이죠.
지금
지금은 그냥 달려요.
여기는 길이 하나밖에 없어서 쭉 달리면 돼요.
시원하네요.
딱 벚꽃이 핀 이 계절에 이렇게 산에 올라오는 게 좋아요. 지금 야간이라서 이렇게 보이지만 낮에 오면 진짜 기분 좋을 거야.
내일 더 와야겠네요.
아, 누나 체인 빠졌어요?
죽을 뻔했다.
왜요? 어쩌다가 슬립했어요?
아니, 뒤에를 하나도 안 쪼고 탔다니까.
어제 롤라 타고 이거 안 좋았어.
바퀴가 빠질라 이탈할라
근데 이때까지 타고 왔는데 이상한 거야, 그래.
다행이다.
이제 됐다.
아, 지금
지금 다행이구만.
지금 금방 왔다 내가.
좋았다.
아까 끼릉이 누나하고 은지 누나 내려가는 거 봤는데
아, 나 미쳤는 것 같다. 아, 진짜. 아, 나 미쳤는 것 같다.
<laughs> 인생 마지막 라이딩 할 뻔했네.
어, 나 진짜 미쳤다, 나 진짜.
<laughs> 깜짝이야.
아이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부산싸이클 지금 정기 모임 진행하고 있어요.
한 바퀴 타고 왔다 우리는.
아, 맞나. 어, 갔다가 한 번 더 올라가는데. 나 미쳤는 것 같다.
미친다 진짜.
진짜 또라이 같다.
<laughs>
이번 건 진짜 내 미친 것 같다, 내가 생각해도.
누나 사진 한 장 찍어도 돼요?
아, 찍어줄게.
나도 사진 갖고 있는데.
아, 진짜 여기서 봐라요. 아, 잠깐만.
나
저기 또 누구 한 명 올라오는데? 안녕하세요.
아, 이거 여기 좀 이상하다. 여기 너무 밝다. 자, 하나, 둘, 셋.
미쳤나?
뒤에 같이 찍으실래요? 한번 찍어드릴게요.
나 창이랑 한 번 찍을래.
자, 봐봐. 하나, 둘, 셋. 됐다.
창이랑 찍을래.
여기 좀 밝은 데 온다.
창이랑 어때?
밝은데요.
너무 밝라.
<laughs>
여기, 여기, 여기.
나 누나랑 서 있으면 키가 너무 작아서.
하나, 둘, 아, 조금 더 와봐. 하나, 둘, 셋.
됐나? <laughs>
<laughs>
우리 사이좋게 나왔다. 오늘처럼.
진짜 정말요? 다행이다. 페이스북에 올릴 거예요, 누나?
아니, 나의 블로그.
블로그. 오케이.
생겼나?
<laughs> 오늘 저희 부산 사이클 모임에 처음 나오셨어요.
어.
자전거 타신 지 한 달 됐대.
음.
아까 여기 오르막 올라올 때 <laughs> 결국 끌려갔어요.
나도 끌바해. 나 한 세 번까지 끌바했다, 나도.
<laughs> 결국 끌려갔어. 지금 딱 이 계절이 달리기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, 누나.
맞지?
벚꽃도 피어있고 이쁘고 이쁘고. 지금쯤 가 있는 빼가리 형님은 지금쯤 정상 도착했다.
올라가라.
어.
형은 안 올라갔지?
네, 이제 왔어요. 올라가야겠어 이제.
챙겨와, 챙겨와. 어, 현주가 사진 찍자, 저기.
<laughs> 올라가요, 누나.
내 스쿠터 있다 전해주라.
나 우리 밑에 있다고 전해주라.
누나 또 올라가요?
어디?
누나 또 가요?
야, 왜 안 찍어주는데?
야!
우리도 찍어.
요것 좀 서라 사진 찍자. 어디? 사진, 사진.
<laughs>
사진.
내려올 때 됐다, 사람들.
어?
어?
야, 이
일단 올라갈게요.
한 거야. 내가 죽을 뻔했다.
내 죽을 뻔했다. 내 죽을 뻔했다.
<laughs> 저 누나들이 다 잘 아는 누나들이거든요.
그래요?
아니, 이 야밤에 이렇게 자전거 타고 이렇게 산 위에까지 올라온 사람들이
되게 드문데.
맨날 타는 사람 아니면 올라오겠어요. 그것도 아가씨들이. 그죠?
체력이.
지금 아까 그 내려갔던 사람들이 다시 올라온 거잖아요. 오늘 반가운 사람들도 보고 기분 좋네.
원래 밤에 왜 사람 많아요?
이제 시즌이라서 원래 겨울에는 사람이 잘 없는데 봄이 되니까 따뜻하잖아요. 이제 시간만 나면 타러 나오는 거지. 야경도 보고 지금 딱 벚꽃 필 시즌이니까 벚꽃도 보면서. 자전거는 힘들게 타면은 오래 못해요. 즐겁게 타야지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기 모임을 계속 유지를 하는 거고,
예.
좀 자전거를 즐겁게 타실 수 있는 분이 한 분이라도 늘었으면 좋겠으니까. 저 말고도 부산 사이클에 운영진이 많지만 지금은 그중에 제가 막내거든요.
아, 내려오시네요.
안녕하세요, 누나.
챙겨봤어?
밑에 있어요, 밑에.
여자들끼리 지금 모여서 지금 같이 올라오자고 했나 보네. 이 산에 지금 모여있는 게 다 자전거 라이더들이야.
아, 너무.
하나같이 로드 라이더들. 이 길은 진짜 코스 좋지. 연습하기 좋고. 처음 올랐을 때 좀 빡세서 그렇지 아까보다 경사가 덜하죠.
예.
아까는 못 돌리겠던데 지금은 느려도 페달이 돌아가잖아요.
근데 되게 힘드네요.
그지? 그거는 뭐 장비적인 문제는 둘째 치더라도, 첫째
체력이
체력도 둘째 치더라도 둘째는 폐활량이에요.
몸무게요. 아,
에너지를 내려면 그만큼 몸에 산소를 빨아들여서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근육의 힘으로 전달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죠, 처음에는. 숨이 차니까 정신력도 좀 흐트러지고
경사도가
높아지제. <laughs> 화이팅! 오늘 이 영상 찍은 거는 유튜브에 올라갈 거예요. 전 세계에 송출되는 거야. <laughs> 대한민국에 나라는 라이더가 있다는 걸 알려줘야죠. <laughs> 화이팅 화이팅! 으쌰! 아이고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
절반 좀 그런 것 같은데.
한 절반쯤 왔어요 지금. 딱 오를 만큼만 오르면 돼요. 이 헤어핀을 지나면 약간 평지예요.
예.
쉴 수 있어. 화이팅!
갔다 올게.
예! 힘이 뻗치는 거야. <laughs> 힘이 뻗치는 거야 지금. 저 또 내려오네. 영상 찍어야겠다. 화이팅!
한 바퀴 다 하고 올라갈게.
예, 봤어요. 화이팅 화이팅!
아.
이야.
우리가 좀 너무 늦어서 그래. 화이팅 화이팅! 내려가세요. 괜찮아요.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갈게요. 다시 한 바퀴 더 돌 거라고 다시 내려갔어요 지금. 여기까지 왔는데 정상을 찍고 가야지.
네.
한 번을 가더라도 정상을 찍고 가야지. 화이팅 화이팅! 가야지. 아, 오늘 영상 찍을 거 되게 많네.
하고 내려가기로 하고.
자전거 탄 지 한 달 됐는데 여기를 오를 수 있는 거면 연습 많이 한 거예요. 그래도 여기는 솔직히 초보자들은 못 올라와. 어느 정도 난이도가 있는 오르막이라서. 저 또 내려오네. 화이팅! 와, 멋있다. 화이팅 화이팅! 몸무게를 지금 한 70kg 넘는다 했으니까 한 방에 너무 많이 빼는 건 몸이 안 좋고 한 60, 한 9kg까지만 만들어봐요.
예.
열심히 달리면 한 달에 5kg 정도 뺄 수 있거든요. 근데 너무 갑자기 빼면 요요 현상이 금방 오니까. <laughs> 여만 올라오면 평지인데, 여만 올라오면 되는데, 여만 되는데. 화이팅!
은지 언니예요?
은재 누나 밑에 있어요.
네?
은재 누나 밑에 있어요.
은지 언니 안 올라와요?
아까 사진 찍던데?
아, 진짜요?
밑에 내려가봐요.
경주 언니!
경주 누나도 밑에 있어요.
랄라 언니!
랄라 누나 못 봤는데. 아이고. 화이팅!
어!
우머스 라이딩 했구나 오늘. <laughs> 랄라 누나 못 봤는데.
이곳 부산에는 웬만한 남자보다 자전거를 잘 타는 여자분들이 되게 많아요. <laughs> 지금 눈앞에서 봐서 알겠지만 <laughs>
그냥
눈앞에서 봐서 알겠지만 웬만한 남자보다 더 잘 타요.
행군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.
그지? 행군은 가다 쉬기라도 하지. <laughs> 그래도 평지에 오니까 또 행복감이 느껴지잖아.
오르막길이 또
아, 이게 무슨 오르막길이야. <laughs> 언덕이죠, 언덕. 여기가 정상이던가? 아니, 네, 좀 더 가면 군부대도 하나 있고 그런데. 해안경비대. 맞다. 여기 정상이다. 수고했어요. 어떻게 정상까지 왔네.
출발해서 왔어요.
와, 누나! 벌써 올랐어요? 대단하다, 대단해. 와, 대단하다. 대단해, 대단해. 누나 수고했어요. 저쪽에 또 빼가리 형 오나? 저 올라오는 사람 있다. 아휴, 영상이나 찍어야지. 화이팅! Last attack, last attack. 오케이, 오케이. 후후. 수고 많았어요.
아씨, 펜싱이 안 된다.
<laughs> 수고 많았어요. 이거 왜 갑자기 왜 차가 많노?